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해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구십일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구십일 장 일 절과 사 절을 찬송하시겠습니다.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슬픈 마음 있는 사람 예수 이름 믿으면 영원토록 변함없는 기쁜 마음 얻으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우리 갈 길 다간 후에 보좌 앞에 나아가 왕의 왕께 경배하며 면류관을 드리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네, 함께 보신 말씀은 열왕기상 십 장입니다. 구약성경 열왕기상 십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네, 오늘 말씀은 본문을 살펴가는 가운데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약속대로 솔로몬에게 지혜와 많은 부귀영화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오늘 본문은 솔로몬에게 주신 명성이 이스라엘 안에 머무르지 않고 온 열방에 퍼지게 되었으며 그것을 확인한 스바 여왕이 여호와의 이름을 칭송함으로써 그것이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주신 복임을 확증해 주고 있습니다. 이후에 예수님께서는 이 솔로몬과 스바 여왕의 이야기를 직접 인용하심으로써 또한 그리스도께 나온 자와 그렇지 못한 자에 대한 평가를 내려주십니다. 오늘 본문의 단락을 크게 보면 솔로몬과 스바 여왕의 이야기가 주를 이루고 있고 중간에 십일 절과 십이 절에서 솔로몬의 무역에 대한 추가적인 내용이 잠시 언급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은 편의상 네 부분으로 나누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 절에서 오 절은 스바 여왕의 방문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 말씀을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스바의 여왕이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미암은 솔로몬의 명성을 듣고 와서 어려운 문제로 그를 시험하고자 하여 예루살렘에 이르니 수행하는 자가 심히 많고 향품과 심히 많은 금과 보석을 낙타에 실었더라. 그가 솔로몬에게 나와 자기 마음에 있는 것을 다 말하매 솔로몬이 그가 묻는 말에 다 대답하였으니 왕이 알지 못하여 대답하지 못한 것이 하나도 없었더라. 스바의 여왕이 솔로몬의 모든 지혜와 그 건축한 왕궁과 그 상의 식물과 그의 신하들과 좌석과 그의 시종들이 시립한 것과 그들의 관복과 술 관원들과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는 층계를 보고 크게 감동되어. 성경은 스바 여왕이 솔로몬을 찾아온 이유에 대해서 두 가지로 이야기합니다. 한 가지는 여왕이 솔로몬의 명성을 드-, 들었다는 것입니다. 그녀는 솔로몬이 그러한 명성을 받기에 적합한 사람인지를 이제 확인하고자 합니다. 그 다른 하나는 여왕이 솔로몬과 여호와의 관계를 확인하기 위해서 왔다는 것입니다. 한글 성경에서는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미암은이라고 이렇게 번역되어 있습니다. 그녀는 위대한 신이 위대한 왕을 존재하게 할 수 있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솔로몬이라는 위대한 왕을 세운 여호와가 과연 어떤 신인지를 알고자 한 것입니다. 스바 여왕의 방문은 예루살렘에 큰 소동을 불러일으킬 법했을 것입니다. 한 나라의 여왕이 직접 행차했는데 수행하는 자가 심히 많고 값비싼 금은 보화를 가득 싣고 왔다는 사실은 사람들의 이목을 끌기에 충분했던 것입니다. 그만큼 여왕은 이 방문에 큰 의미와 목적을 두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녀는 이제 솔로몬에게 자신이 묻고 싶었던 모든 것을 다 물어보았고 솔로몬의 대답에는 막힘이 없었습니다. 이로써 그녀는 솔로몬의 지혜를 귀로 듣고 눈으로 보는 일을 통해서 솔로몬에게 충만한 지혜가 있었음을 확인하게 됩니다.
오 절 말미에 크게 감동되어 라는 이 말은 이제 숨이 차거나 정신이 없을 정도로 압도당했다, 넋을 잃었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야 그녀가 그 솔로몬의 지혜에 얼마나 압도되었는지 이렇게 표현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육 절에서 십 절은 솔로몬의 명성에 대한 스바 여왕의 찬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제 말씀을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왕께 말하되 내가 내 나라에서 당신의 행위와 당신의 지혜에 대하여 들은 소문이 사실이로다. 내가 그 말들을 믿지 아니하였더니 이제 와서 친히 본즉 내게 말한 것은 절반도 못되니 당신의 지혜와 복이 내가 들은 소문보다 더하도다. 복되도다 당신의 사람들이여, 복되도다 당신의 이 신하들이여, 항상 당신 앞에 서서 당신의 지혜를 들음이로다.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여호와께서 당신을 기뻐하사 이스라엘 왕위에 올리셨고 여호와께서 영원히 이스라엘을 사랑하심으로 당신을 세워 이스라엘 왕, 왕으로 삼아 정의와 공의를 행하게 하셨도다 하고, 이에 그가 금 일백이십 달란트와 심히 많은 향품과 보석을 왕에게 드렸으니 스바의 여왕이 솔로몬 왕에게 드린 것처럼 많은 향품이 다시 오지 아니하였더라. 여왕은 솔로몬을 만나기 전까지만 해도 그에 대한 소문이 너무나 놀라워서 믿을 수 없었습니다. 소문이 많이 부풀려졌다라고 생각을 한 것이죠. 그러나 이제 솔로몬을 만나 그의 지혜를 확인하게 된 그녀는 자신이 고국에서 들은 솔로몬의 명성이 모두 사실이었다는 것을 확증하게 됩니다. 도리어 직접 와서 확인하게 된 솔로몬의 지혜와 업적은 여왕이 들었던 소문의 절반도 되지 않았다라는 것을 고백하게 됩니다. 이에 그녀는 솔로몬의 신하들과 솔로몬의 하나님을 향해서 복과 찬송을 고백합니다. 팔 절은 솔로몬의 신하들을 향해서 복되다라고 선언한 장면입니다. 신하들이 복된 이유는 솔로몬 가까이에서 그의 지혜를 날마다 접할 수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신하들은 솔로몬의 지혜로움을 보는 것에서 그치지 않습니다. 그들은 그들 또한 솔로몬의 지혜를 따라서 그 지혜로운 면모를 나타낼 수가 있었을 것이며 무엇보다도 솔로몬의 지혜로운 통치를 그들 삶에서 누릴 수가 있었습니다. 이것이 위대한 왕의 신하들이 누리는 복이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날 우리는 솔로몬의 신하들이 누리는 복을 동일하게 누리고 있으며 솔로몬보다 더 탁월한 왕의 다스림을 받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도들의 왕이 되셔서 우리를 탁월한 지혜와 위대한 통치로서 다스리신다는 점입니다. 이러한 사실은 우리에게 두 가지 사실을 상기시켜 줍니다. 한 가지는 우리의 삶 그 자체가 복되다는 것입니다.
왕의 신하들이 복될 수 있는 것은 그들을 다스리는 왕 때문입니다. 신하들은 솔로몬의 탁월한 지혜를 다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때로는 솔로몬의 통치를 보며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도 존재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런 때에도 그러한 왕의 통치 아래 속해 있는 것이 신하들에게는 가장 큰 복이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는 그리스도의 통치에 그 일하심을 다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그 지혜로우신 목적과 의도들, 그 일들 가운데 스며들어 있는 그리스도의 선하심을 우리는 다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그 통치 아래에 붙들려 살아가는 것이 가장 복되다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의 선망의 대상이어서가 아니라 우리의 삶의 형편이 좋아서가 아니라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삶 자체가 복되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을 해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 우리가 상기해야 할 내용은 우리의 삶을 통해 그리스도의 복되심이 드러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 절에서 스바 여왕이 본 것은 그 상의 식물과 그의 신하들의 좌석과 그의 시종들이 시립한 것과 그들의 관복과 술 관원들입니다. 물론 이것은 솔로몬의 지혜의 결과물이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지만 동시에 신하들은 그의 통치에 순종함으로써 왕의 영광스러움을 드러내야 했습니다. 왕의 통치에 불만을 가지고 불평하는 신하, 왕의 명령에 순응하지 못하는 신하는 결코 왕의 명령을 나타내지 못할 뿐만 아니라 그 이름에 올려질 영예를 더럽히게 됩니다. 그렇다면 그리스도의 다스림을 받는 우리들은 어떻게 그 이름의 복되심을 드러낼 수가 있을까요? 또 어떻게 하면 비그리스도인들이 우리들을 보면서 그리스도의 살아계심을 목도하게, 목도할 수가 있을까요? 우리 이 사실을 기억하며 복된 통치를 받을 뿐만 아니라 그 복을 드러낸 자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어진 구 절에서 스바 여왕은 솔로몬을 택하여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하신 그 하나님은 찬양을 받기에 합당하신 분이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솔로몬이 왕위에 앉을 수 있었던 것은 여호와께서 영원히 이스라엘을 사랑하신다는 것을 보여주는 증거였습니다. 하나님께서 많은 민족 중에서 이스라엘을 선택하시고 많은 지파 중에서 유다 지파의 다윗을 선택하셔서 솔로몬의 왕이 되게 하신 것은 오로지 하나님 그분의 사랑과 기쁨에 기인한 것이었습니다. 앞서 일 절에서 스바 여왕은 솔로몬과 하나님과의 관계를 확인하기 위해서 찾아왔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생각해 보았습니다. 이제 그녀는 하나님과 솔로몬이 어떠한 관계에 있는지, 또 솔로몬이 어떻게 위대한 왕이 될 수 있었는지에 대한 답을 찾게 됩니다. 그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의 결과이며 하나님께서 영원히 변하지 아니하시는 그 사랑을 그에게 부어주셨기 때문에 가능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솔로몬은 그 은혜와 사랑에 대한 반응으로서 정의와 공의를 행사하는 왕이 되어야 했습니다. 그 정의와 공의를 행사하는 것이 하나님의 성품에 합당한 통치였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스바 여왕은 이런 하나님의 위대하신 사랑을 이제 송축하게 됩니다. 그리고 여왕은 자신이 가지고 온 금은보화를 솔로몬에게 선물로 전달합니다. 십 절 내용인데 이때 받은 금의 양은 백이십 달란트로 사 톤에 달했으며 그 외에 많은 것들이 있어서 이러한 선물의 양이 이후로는 존재하지 않았다라고 덧붙이고 있습니다. 그녀는 전무후무한 양의 보화를 솔로몬에게 줄 만큼 하나님의 주권과 은혜에 대한 깊은 깨달음이 있었던 것입니다. 십일 절, 십이 절은 솔로몬의 무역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기록합니다. 십일 절과 십이 절 말씀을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빌에서부터 금을 실어온 히람의 배들이 오빌에서 많은 백단목과 보석을 운반하여 오매 왕이 백단목으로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의 난간을 만들고 또 노래한 자를 위하여 수금과 비파를 만들었으니 이 같은 백단목은 전에도 온 일이 없었고 오늘날까지도 보지 못하였더라. 솔로몬은 히람과의 무역을 통해서 많은 부를 축적하게 됩니다. 이때 들여온 백단목으로 성전과 왕궁의 난간을 제작하고 노래한 자들을 위한 수금과 비파와 같은 악기들을 만들어, 만듭니다. 백단목이 정확히 어떤 나무인지는 불명확하지만 난간과 악기를 제작하는 데 사용했으며 이러한 나무의 유입이 매우 이례적이었다는 것을 볼 때에 매우 귀한 나무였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러한 교역품들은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주신 부귀영화의 한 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지막 십삼 절은 스바 여왕의 귀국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솔로몬 왕이 왕의 규례대로 스바의 여왕에게 물건을 준 것 외에 또 그의 소원대로 구하는 것을 주니 이에 그가 그의 신하들과 함께 본국으로 돌아갔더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많은 예물을 바친 스바 여왕에게 솔로몬 또한 풍성한 답례품을 제공합니다. 성경은 솔로몬이 물건 이외에도 그녀의 소원대로 원하는 것을 주었다고 함으로써 스바 여왕이 이스라엘과 외교적인 교류도 원했다는 것을 짐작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에 솔로몬이 그 원하는 것을 줌으로써 스바 여왕은 이제 자신의 신하들과 함께 본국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오늘 말씀은 마쳐지게 되고 이제 우리는 말씀에 대한 적용점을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신약에서 예수님께서 공생애 사역을 하실 때에 마태복음 십이 장 사십이 절에서 오늘 본문을 인용하여 말씀하십니다. 제가 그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심판 때에 남방 여왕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가 솔로몬의 지혜로운 말을 들으려고 땅끝에서 왔음이거니와 솔로몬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스바 여왕은 솔로몬을 만나 지혜를 듣기 위해 찾아왔으나 이 세대 사람들은 솔로몬보다 더 크시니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가 여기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배척하고 복음을 거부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마지막 때에 스바 여왕이 그러한 유대인들의 죄악상을 정죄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스도께 나온 자는 그분이 주신 복을 누리게 될 것이지만 그리스도를 거부한 자들은 이방 여인에 의해서 정죄를 받게 될 만큼 분명한 죄 가운데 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유대인들의 죄악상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어진 십삼 장에서 예수님은 다음과 같이 말씀을 하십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십사 절과 십오 절 말씀을 제가 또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사야의 예언이 그들에게 이루어졌으니 일렀으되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이 백성들의 마음이 완악하여져서 그 귀는 듣기에 둔하고 눈은 감았으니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이켜 내게 고침을 받을까 두려워함이라 하였으니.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길 솔로몬보다 더 크신 이가 계심에도 깨닫지 못했던 이유는 그들의 마음이 완악하여져서 보아도 알지 못하며 들어도 듣지 못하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어서 곧바로 자신들의 제자들을 향해서 다음과 같은 복을 선언하십니다. 이어지는 십육 절과 십칠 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너희 눈은 봄으로 너희 귀는 들음으로 복이 있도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많은 선지자와 의인이 너희가 보는 것들을 보고자 하여도 보지 못하였고 너희가 듣는 것들을 듣고자 해도 듣지 못하였느니라. 그리스도를 보지 못했던 자들이 보게 되며 그의 음성을 듣지 못한 자들이 듣게 되었으니 이제 복되다는 것입니다. 솔로몬의 통치를 받는 자들이 복되었듯이 그리스도를 알게 된 자들은 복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지금 우리는 성경과 설교를 통하여 주의 말씀을 듣고 있으니 우리는 참으로 복된 자들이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우리도 본래 보아도 보지 못하며 들어도 듣지 못하는 자들이건만 주께서 우리의 크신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우리의 눈으로 귀로 보게, 보고 듣게 하셨습니다.
그래야 그 이방 여인이 솔로몬의 신하들의 통치를 보며 복되도다라고 하였던 것처럼 우리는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너희가 복되도다라는 그 귀한 복의 선언을 듣고 있습니다. 많은 구약의 성도들이 바라고 소망하던 은혜의 실체를 우리는 지금 누리고 있으며 성령 하나님께서 이 은혜를 우리들에게 각자 적용시켜 주시니 우리는 또한 참으로 복된 자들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리스도께서 베풀어 주신 이 은혜를 오늘 하루도 풍성히 누릴 수 있어야 할 것이며 주의 은혜를 송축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주일에 들은 말씀을 늘 상기하며 또한 주일에 나오는 그 발걸음을 기쁨으로 여기며 주의 말씀을 감사함으로 드려야 할 것입니다. 그래야 그렇게 말씀을 듣고 주 앞에 나온 자들을 주께서 오늘날 우리들에게 복되다라고 선언하실 것입니다. 이러한 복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제가 말씀을 두고 잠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이방 여인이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주신 그 복을 찬양하고 송축하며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높이게 하는 말씀을 보게 하심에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그 솔로몬의 통치를 받는 신하들은 참으로 복되며 그 솔로몬을 복되게 하신 그 또 하나님은 참으로 영광스러우신 분임을 우리가 기억하게 됩니다. 이제 주께서 우리에게 동일한 은혜를 베풀어 주고 계시니 우리가 가장 지혜로우신 하나님의 통치를 받고 있으며 그 선하신 손길 가운데 살아가게 됨을 고백하게 됩니다. 우리의 삶의 형편이 어떠하든지 간에 또 우리가 이 삶의 모든 것들을 이해하든 이해하지 못하든지 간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가장 지혜로운 방식으로서 다스리고 계신다는 사실을 기억하게 하셔서 우리가 참으로 복되다는 것을 상기하게 하시고 특별히 그 복이 그 말씀을 듣는 데에서 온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그 말씀을 듣기를 즐겨하며 열심을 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야 우리에게 복 주신 하나님을 어, 송축하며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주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 오늘부터 명절이 연휴가 시작됩니다. 이제 먼 거리를 오고 가는 모든 교우들의 발걸음 가운데 주께서 안전히 지키시기를 바라옵고 또 만나는 가족들과의 그 만남을 통하여서 기쁘고 즐거운 교제들이 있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옵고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네.
주님께서 가르치신 기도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